안녕하세요.
여, 자, 예, 해가,
런던키즈입니다. 오늘은 아성이가 짜자잔 뽀롱뽀롱 뽀로로 인사왕 뽀로로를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자, 여,
자, 오늘은 어떤 스티커를 잘 붙일 수 있는지 지켜봐 주세요.
어,
자, 아성이가 인사왕 뽀로로 스티커를 한번 붙여볼게요. 한 장, 두 장, 세 장, 네 장, 다섯 장이 있어요. 스티커 붙이기 편하게 뜯어서 스티커 시작해 볼게요. 스티커를 붙이기 편하게 이렇게 뜯었고요. 자, 이제 아성이가 스티커를 붙여볼게요. 자, 친구를 만나면 안녕, 어른을 만나면 안녕하세요 라고 말해요. 빈 곳에 알맞은 스티커를 붙이며 큰 소리로 인사해보세요. 아성아, 친구한 뽀로로를 만났대요. 어떻게 인사해요? 안녕.
하요, 하요, 여, 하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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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 에디를 만났어요. 인사해볼까? 안녕. 에디 안녕.
코,
크롱도 있어요. 여긴 누구지?
에치,
친구가 패티를 만났어요. 안녕.
아요,
안녕.
여,
이번에는 크롱이 어른을 만났어요.
이, 여, 어,
안녕하세요. 아성이 인사해보세요. 안녕하세요.
여,
잘했어요. 포비가 할머니를 만났어요. 어떻게 인사해요?
음, 여,
안녕하세요. 누가 할아버지 만났지? 루피가 할아버지 만났대요. 안녕하세요. 인사 잘하네.
에.
뽀로로와 친구들은 서로 밝게 웃으며 인사해요. 워낙에 환하게 웃는 얼굴을 모두 찾아 왕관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아성아, 환하게 웃고 있는 얼굴 어딨어? 뽀로로 웃고 있는 얼굴 찾아주세요. 옳지. 뽀로로가 웃고 있어요. 이번엔 크롱 웃고 있는 사진에 붙여주세요. 그림에. 와, 크롱이 웃고 있지. 이번엔 패티가 웃고 있어요. 어디가 웃고 있지? 옳지. 패티가 웃고 있어. 이번에 루피가 웃고 있어요. 웃고 있는 사진 찾아주세요. 잘했어요. 맛있는 음식을 먹을 땐 잘 먹겠습니다 라고 말해요.
와, 아성아, 맛있는 마카롱 케이크네. 와, 그린 케이크 빵도 있고. 와, 옐로우 빵도 있네. 와, 크롱하고 패티랑 뽀로로가 얘기해요. 잘 먹겠습니다. 아성 인사해보세요. 잘 먹겠습니다. 맞아. 오, 아성이 고개도 끄덕거리면서 인사했어요. 뽀로로 친구들이 길을 잃어버린 아기 다람쥐에게 도와줄게 라고 말해요. 아성아, 패티. 누가 도와줘요? 루피, 크롱, 뽀로로. 패티가 잃어버린 아기 다람쥐를 도와준대요. 엄마가 여기 있어요. 엄마 도와줘. 아기 다람쥐야, 도와줄게. 아성이 따라해보세요. 도와줄게. 삐뚤어졌어?
응.
아기 다람쥐야, 도와줄게.
네.
자, 다람쥐 찾아주자. 쭉쭉쭉쭉. 엄마 어딨어? 쭉쭉쭉쭉. 엄마한테 갔어요. 해리가 말해요. 엄마 여기 있어. 엄마 찾았다. 엄마 찾았어. 친구가 다람쥐, 아기 다람쥐. 엄마 다람쥐가 해리한테 고마워 인사했어요. 다람쥐 가족이 뽀로로와 친구들에게 고마운 마음을 담아 선물을 해요. 한 명에 하나씩 도토리 스티커를 붙이며 고마워요. 여기 루피 고마워. 도토리 붙여줘 친구한테. 도토리 선물해준대요. 고마워. 도와줘서 고마우니까 도토리 선물해줬대요. 다람쥐가. 뽀로로도 고마워. 아성이도 얘기해주세요. 고마워. 패티야 고마워. 크롱 고마워. 잘했어요. 로디가 실수로 에디가 맞춰놓은 퍼즐을 흐트려서 사과를 해요. 퍼즐 조각 스티커를 붙이며 미안해 라고 말해주세요. 우리 퍼즐 스티커 맞춰보자. 이건 어디 스티커지? 이건 어디에 있었던 걸까? 우와, 거기 있었어. 이거는 어디 있었을까? 여기, 여기, 여기래. 여기. 포비 있다, 포비. 포비 얼굴. 여기 포비 얼굴이지? 여기 포비 얼굴 붙여주세요. 잘했어요. 이번에는 뽀로로 머리 삐뚤어졌어?
엄마, 엄마, 응,
뽀로로 머리도 찾아줘야겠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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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것도 뽀로로 머리. 엄마가 도와줄게. 퍼즐 이건 어려워?
와, pororo 발이다. 로디가 실수로 에디가 맞춰놓은 퍼즐을 흐트려놨대요. 미안해. 내가 흐트러뜨려서 미안해. 친구한테 사과한대요. 친구야, 로디야, 미안해. 아성이에다 미안해 붙여주세요. 여기 미안해. 미안해 하고 붙였지요. 오, 여기. 뽀로로와 친구들은 친구가 미안해하며 사과하면 이해하며 용서해요. 빈칸에 알맞은 스티커를 붙이며 괜찮아 라고 얘기해주래요.
요.
괜찮아.
아.
누가 괜찮다고 해요? 루피가 괜찮아. 블록을 무너뜨렸대요. 그래서 크롱이 미안해 했더니 루피가 괜찮아. 괜찮아 했어? 이번에는 에디가 책에 꽝 했나봐.
까?
꽝 하고 부딪혔대.
응, 오.
뽀로로한테 미안해 했더니 뽀로로가 괜찮아. 이번에는 포비야, 포비.
비.
로디랑 공놀이 하고 있었나봐. 공을 부딪혀서 아야 했대요. 패티가 미안해 했더니 포비가 괜찮아. 삐뚤어졌어? 포비가 괜찮아. 미안해라고 사과하니까 친구들이 괜찮아 하고 이해하며 용서했대요. 크롱이 생활 속 여러 가지 상황에 알맞은 인사말을 알아보고 있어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어떻게 인사해요? 안녕히 주무셨어요. 안녕히 주무셨어요 하고 인사해요. 안녕히 주무셨어요 하고 인사한대요. 식사를 하려고 할 때는 잘 먹겠습니다. 어른과 헤어질 때는 안녕히 계세요. 부모님이 집에 돌아오셨을 때는 다녀오셨어요. 다녀오셨어요 하고 인사한대요. 다녀오셨어요 하고 인사한대요. 밖에 나갈 때는 다녀오겠습니다.
어른을 배웠을 때는 안녕하세요 인사해요. 어떻게 인사해요? 배꼽 인사하지요. 식사를 다 마쳤을 때는 잘 먹었습니다. 잠자리에 들 때는 안녕히 주무세요. 잘했어요. 어른께 하는 인사말과 친구에게 하는 인사말은 달라요. 어른을 만났네, 뽀로로가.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해요. 길을 가다가 화분 유리병을 깨뜨렸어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했어. 친구한테는 유리병 깨뜨려서 미안해. 할머니를 만났네. 할머니 선물 주셨대. 감사합니다. 할머니가 선물 주셨대요. 감사합니다. 친구랑 헤어질 땐 잘 가. 어른하고 헤어질 땐 안녕히 가세요. 와, 잘했어요. 뽀로로가 생일잔치에 친구들을 초대했어요. 자유롭게 스티커를 붙이며 생일잔치를 꾸며보세요. 와, 친구들 예쁘게 꽃갈모자 씌워줄까요? 와, pororo 생일 축하해. pororo 생일 축하해. 와, 여기도 있다. 로디도 있지. 와, 포비도 있고. 와, 예쁜 빵도 놔둘까? 와, 예쁘게 생일잔치, 생일상 아성이가 차려주세요. <gasps> 돈가스도 있고. 와, 아이스크림도 있고. 빵도 있고. 와, 맛있겠다. 그치, 아성아?
응.
맛있는 거 정말 많다. 김밥도 있네. 우와, 맛있겠다. 진짜 맛있는 케이크 있네.
응?
케이크 여기다 붙일까? 케이크. 여기다 이제 생일 축하해 붙여주자. 생, 일, 축, 하, 해. 아성아, 생일 축하해.
네.
마지막 이거 하나 또 여기다 붙여줄까요? 잘했어요. 크리스마스에는 뭐라고 인사해요? Merry Christmas. 와, Merry Christmas. 스티커를 붙여 크리스마스 풍경을 꾸미고 큰 소리로 인사해보세요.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뽀로로. Merry Christmas. 아성이 인사해주세요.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눈사람도 있어요. Merry Christmas. 해리도 Merry Christmas. 와, 이게 뭐예요? 와, 띠용 선물이다. 여기도 선물 보따리가 이렇게 많네. 와, 선물이에요, 선물. 와, 트리도 있어요. 우리 트리에 양말 붙여서 선물 받자. 여기다 양말 걸어주세요. 나무에, 여기 트리 나무에 양말 붙여줘. 양말 걸어주세요. 와, 여기도 양말이네. 누구 양말이지?
해피.
우와, 루피야. 와, 예쁘게 붙여주세요. 와. 와, 아성이가 크리스마스 트리 예쁘게 꾸몄어요. 참 잘했어요. 여기. 새해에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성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친구들한테 복주머니 하나씩 주세요. 복주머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루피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잘했어. 뽀로로와 친구들은 좋아하는 마음을 사랑해란 말로 표현해요. 스티커를 붙이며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사랑해라고 말해주세요. 아성아, 뽀로로 사랑해. 아성이 사랑해라고 말해줘. 패티도 사랑해. 손으로 사랑해 했어? 말로 해줘봐. 사랑해. 응, 사랑해. 응, 사랑해. 붙여주세요. 하트도 나무에다 하트 붙여주자. 하트 꾸며주자. 사랑해. 아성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요. 와, 하트 예쁘지, 아성아? 와, 알록달록 하트가 정말 많다. 이쪽에도 붙여줄까? 와, 하트. 아기 하트도 있네. 사랑해. 사랑해요. 와, <laughs> 사랑해. 또. 뽀로로와 친구들이 세계 여행을 하며 각 나라 인사말을 배웠어요. 빈 곳에 알맞은 스티커를 붙이며 인사말을 따라해보세요. Hello, 아성아. Hello, 영국이래요. Hello, 영국은 hello 하고 인사한대요. Hello. 프랑스에서는 어떻게 인사할까? 프랑스는 Bonjour. 스페인. 스페인은 Hola. Hola 하고 인사한대요. 이집트에서는 어떻게 인사하지? أهلا وسهلا. <laughs> 이름이 되게 이름이, 그치? 인사한 말이 되게 웃긴다, 그치? 그리스. 그리스는 γεια σου. γεια σου 하고 인사한대요. 한국은 어떻게 인사해요? 안녕하세요. 중국은 어떻게 인사하지? 你好. 브라질은 Oi 하고 인사한대요. <clears throat> 잘했어요. 뽀로로와 친구들이 동화나라 친구들을 만나 인사해요. 안녕 하고 인사해줄까? 아성아, 루피 안녕. 여기다 붙여줘. 어려워? 안녕. 헨젤과 그레텔한테 인사해요. 반가워. 엄마가 붙여줘?
엄마.
반가워. 여기는? 도와줄게. 누가 도와줘요? 에디가 도와준대요. 에디가 도와줄게. 꿀꿀꿀 돼지한테 도와준다고 했어. 돼지가 고마워. 돼지가 고마워. 견우와 직녀예요. 미안해, 미안해 했어. 미안해. 미안해. 견우가 미안해 했더니 해리가 괜찮아. 해리가 괜찮아. 장화식은 고양이에요. 우와, 축하해. 뽀로로가 인사했어. 축하해. 축하해. 왕자가 고마워. 왕자가 고마워.
마지막, 친구를 만나면 안녕이라고 인사해요. 안녕, 안녕. 와, 이거는 생활 속에서 인사를 할 때마다 칭찬 스티커를 붙여준대요. 아성아, 이거는 엄마랑 벽에 붙여놓고 예쁜 스티커, 요 스티커 붙여보자. 일단 하나씩만 붙여볼까?
응?
친구를 만나면 안녕이라고 인사해요. 참 잘했어요. 자기 전에 부모님께 안녕히 주무세요 라고 인사해요. 안녕히 주무세요. 식사하기 전에는 잘 먹겠습니다 하고 인사한대요. 잘 먹겠습니다. 도움을 받으면 고마워 라고 인사해요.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사랑해 라고 인사해요. 와, 여기다 아성이 인사왕 스티커 만들어줘야겠네. 와, 인사왕이에요. 이 어린이는 뽀로로와 친구들처럼 예의 바르게 인사하고 올바르게 생활하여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아성이 인사왕이에요. 참 잘했어요. 끝.